연령 차이가 좀 얼마나 나세요?
십구 년 차이.
축하드립니다.
부러우시죠?
예, 복 억수로 많으시고.
아, 근데 이제 그것도 사실 안 살아보셔서 모르지만 두려운 거라니까요, 사실.
음. 음. 근데 음.
잠깐은 부러우실 수 있지만.
자녀가 그래서 셋인데 더 나을 겁니까?
예. 너무 좋아가지고 넷을 낳을 생각이 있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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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그 탄력, 그 관성이라면 저도 낳을 계획이 있었는데, 나, 나고 싶었는데, 어, 어느 날 좀 정신 차리고 셋을 잘 기르는 걸로 저희들이 이제 좀 얘기를 끝냈어요.
예, 예. 축하드립니다. 그거는 부인을 잘 만나서.
예, 아, 아, 예. <laughs>
여보, 주사 맞을 때 울어요?
뭐?
주사 맞을 때 울어?
아니, 왜 자꾸 이렇게 손을 갖고 가? 응?
나 손 차가워.
응? 나도 손 차가운데?
그러니까.
응. 배 안 고파? 아침을 안 먹는데도 어제부터 굶어가지고 배가 좀 고프네. 응?
어, 나는 골반이 나왔어. 어, 나는 골반이 나왔어.
<laughs> 웃기고 있네. 무슨 말이, 말이 좀 되는 소리를 해.
살이 조금 빠졌다니까?
아니.
안 그래, 여보?
응? 야.
안 그래, 여보?
응? 야. 아, 진짜 이 과격한 표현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모르겠네. 응? 야, 근데 이제 나이도 있고 이제 아, 이 년 만에 하니까 좀 떨린다, 야. 응? 약간 걱정되네.
화장실 아침에 몇 번 정도 다녀오셨어요?
아침에는 한 네 번?
네 번 정도.
예, 예,
저희 초음파 검사 먼저 진행하실 거라서 이쪽으로 안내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난 뭐야?
어, 나 어떻게 찾았어요?
겨우 찾았어.
나 그래서 기다리고.
어, 고비가 좀 있었어.
그래?
어.
잠깐만, 그러면
아니, 그러니까 여기 이제 배지가 있어가지고 이게 배지를. 왜? 야, 뭐 그런.
다 그게 또 끝났잖아. 잠깐만.
어, 그래. 알았어. 가자. 너 그런 짓 좀 하지 마. 진짜 내가 가슴이 철렁해. 응?
심해려?
음, 지금 꾹꾹 참고 있어.
꼭 참고 있어?
음.
난 다 끝났는데.
가급적 많은 얘기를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아, 말 시키지 마. 그래?
묵묵히 그냥 워킹.
옆구리 쿡쿡 찌르면?
야, 이씨, 이제.
경희야, 전화.
어, 전화. 어, 야, 전화 받아.
어, 경희야.
어.
엄마, 나 지금 집 그 엘리베이터 탔어.
아, 엘리베이터 타서 집에 가가지고 좀 쉬다가, 응, 학원 갔다가 좀 이따 동생들 좀 잘 챙겨줘.
어, 어, 있잖아.
알겠어.
맛있는 거.
나 지금
응.
알았어.
건강검진 받고 있어?
어, 받고 있지.
어, 알겠어.
그러니까, 음, 음, 알겠어. 화이팅.
빠이, 빠이, 아, 아!
알겠어. 야, 엘리베이터. 야, 정말 부끄러웠겠다. 예, 예, 예.
설문지 세 장 읽고 체크해 주세요.
예, 예, 예.
읽어줄까? 일, 이, 삼, 사, 오 중에 오가 제일 심한 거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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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알았어. 어. 식은땀이.
식은땀이 잘 나고 얼굴이 화끈거리기도 한다.
이거 한번 찍어봐. 몇 번이야?
유머 감각 감소 안 했는데 쉽게 짜증 조금 내.
음. 바로 이게 짜증에서 무조건 결정이야?
아, 없지는 않잖아. 없냐 있냐를 두면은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짜증이라는 게 근거 있는 짜증이냐, 그냥 아무 일도 없는데 짜증을 냈냐.
음, 내가 아니 내가 아, 아, 해도 짜증 냈잖아.
그건 짜증나는 상황이야.
아, 그래? <laughs> 알았어.
그건 짜증나는 상황이라니까.
알았어, 이 번.
이 번이라고 하자.
요거는 여보가 이거는
예.
요거는 여보가 이거는
예.
요거는 여보가 이거는
예.
<laughs>
요거는 뭐 이런 정도.
그래?
음.
그래?
음. 저한테 늘 지속적으로 뭐 시선을 부딪힐 때 그 한 번도 이게 얼굴을 찡그린 적이 없고 <laughs> 뭔가 계속 신호를 보내와요. 아직 상태가 괜찮구나 라는 거를 즉각 모니터할 수 있죠. 우리 와이프 반응을 보고. <laughs> 그냥 부끄럽네.
요거네, 요로소프 검사실.
그렇지. 예. 밑에 긴 통이 있어.
어.
밑에다가 이게 받는 게 있어. 거기다 그냥 바로 바로 바로네 그냥.
지금 소변 마려우세요?
네. 화이팅.
네.
들어가시면 그 안에 기계가 있고요.
예. 예. 예.
그 위에다 그 통 안에다 소변을 다 보시면 기계가 이제 측정을 하는 건데요.
예. 예.
쓰셔서 바지 내리시고 평소처럼 소변 보고 네, 나오시면.
예, 예. 그저 봤어요. 예. 예.
화이팅!
응?
화이팅! 화이팅!
누가 오나 봐, 좀.
알았어, 알았어. 나는 안 들어갈게.
응. 어? 어? 예, 가보세요. 예, 예. 네.
나도 같이 들어가?
아니야, 넌 여기 있어.
아니, 나 같이 들어가도 된대. 진짜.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아니야. 응, 여기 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저하고 나이 똑같으시네요.
아, 예.
저하고 나이 똑같으시네요.
아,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몰래 따로 하실 이야기가 있습니까? 아니면 같이 다 들으실래요?
아, 전혀 뭐, 숨길 내용 없.
어, 들어오십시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십시오. 이한위 씨가 오십오 세니까 중년은 사실 그 이야기하면 좀 서글프지만 중년은 지났잖아요.
예, 예.
이제 노년으로 넘어가기 직전이잖아요.
예,
흔히 men's health, men's health 남성 건강 하거든요. 가령 남자한테만 있는 장기, 음경, 고환, 전립선 여기 있는 질병을 남성 건강이라 한다.
예. 예, 예.
그거는 잘못된 이야기고요.
예, 예.
남성 건강이 원래 나온 이유는 왜 남자가 여자보다 빨리 죽냐 그 이야기예요. 왜 남자가 여자보다 빨리 죽냐 그 이야기예요.
아.
실제로 남자들이 유전적으로도 여자보다 약하고 어쨌든 남자들이 수명이 짧은데 지금 앞으로 아무리 못 살아도 몇 살까지 살고 싶으세요?
백 세 시대니까 뭐 백 세까지는 좀 과하다 치더라도 한 뭐 구십 정도?
예. 예. 구십까지 살아도 건강하게 구십까지 살아야 될 거잖아요.
예, 예. 그렇죠.
아직 아기가 어려서.
아무래도 그건 이제 불투명해서 그렇지 늘 두렵긴 하죠, 사실은.
어. 그죠?
예, 예. 지금 쉽게, 예, 예.
아직까지는 문제 없겠죠.
아직까지 문제 없지만 이 아이들을 계속 셋을 지금 대학 졸업할 때까지 봐주려면은 그런 두려움이 사실 크죠, 사실은.
어.
아이들하고 좀 제일 오래 놀아주는 거려면 이제 건강이 가장 신경 쓰여서 그때부터 이제 건강을 좀 신경 쓰고 있는데, 제가 오 년 전, 십 년 전에 비해서는 아무래도 조금 좀 머리털도 많이 빠지는 것 같고, 또 이도 좀 시원찮은 것 같고, 또 전립선 쪽도 별로 안 좋은 것 같고, 그래서
우선 저기 남편은 이제 저희 집의 이제 기둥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두려움을 일찍 발견을 하면 그것도 괜찮은 일이잖아요. 그렇게 생각을 해야죠.
여기가 전립선이기 때문에 요게 크면은 오줌발도 약해지고 그렇거든요.
예,
이리 보면 요 속에 석회화들이 있죠.
예, 예,
기계만. 전립선 속에도 돌은 생깁니다. 누구나. 크기는 이렇게 보시면 지금 삼십육 그램쯤 되거든요. 일단 삼십육 그램이면 전립선 비대는 좀 있는 거죠. 전립선 비대는 좀 있는 거죠. 전립선 비대는 좀 있는 거죠.
예, 예.
이십 그램 이하가 정상이니까. 그래서 이게 뭐 크다 해서 오줌을 다 못 누는 건 아니고 작다고 다 잘 보는 것도 아니거든요.
그럼 삼십육 점 삼 정도면 매우 심각한 정도. 그럼 삼십육 점 삼 정도면 매우 심각한 정도는 아니죠?
그런 정도는 아닙니다.
예.
대개 이제 뭐 한 중간, 경도에서 중간.
예. 그럼 선생님 뵌, 뵌 것 중에서는 굉장히 높은 수치는 얼마 정도 돼요? 선생님이 경험하신 것 중에서는?
우리나라 사람들도 큰 사람들은 백 그램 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보통 한 오십 그램, 육십 그램 이 정도 되면 좀 크다고 이야기하고, 요 정도는 그리 큰 편은 아닙니다.
아, 순간 다행스럽네. 예. 예, 그러니까 제가 감을 못 잡아가지고.
음.
예.
그 다음에 이제 이거죠. 지금 보시면은 소변을 보셨는데 요속 검사를 하셨는데 백팔십육 씨씨를 받고 잔뇨가 십 씨씨, 그러니까 한 어느 정도 참고 오신 거는 맞습니다. 이게 보통 때보다 잘 봤습니까? 더 못 봤습니까?
보통 때, 그러니까 보통 때보다는 못 본 것 같아요.
그러면 오줌은 그런 대로 충분한 양을, 어, 참았는데 십오 이하 정도 되면 출구 폐색이 약간 있다고 보고 십 이하면 거의 폐색이 왔다고 보거든요.
예. 예.
최고 속도가 십이 점 구지 않습니까?
예.
이건 요속이 좀 약한 거예요.
예.
그래서 요 정도면 이 과민성 방광 같은 게 좀 있는 거죠. 저도 마찬가지, 이한위 씨도 마찬가지겠지만 이제 오십 대 중반이니까 그래서 더 잘 살려면 결국 운동하고 혈관이 좋아야 되니까 담배 안 펴야 되고 당뇨 안 생겨야 되니까 덜 먹고 운동하고.
예. 모든 게 원활해야 되겠네요.
그렇죠. 원래 남자는 밑을 차게 하는 게 좋고 여자는 따뜻하게 좋다 했지만 이런 약간 방광이 예민하고 이런 경우에는 좀 따뜻하게 하시는 게, 그래서 운전하실 때도 저도 그렇지만 열선 같은 거 잘 틀고 다니거든요.
야, 따뜻하게. 예, 예. 아, 저, 그런 차가, 그런 차입니다.
응.
예, 예.
그럼 아무래도 좀 덜하죠.
예, 예. 요즘엔 하게 되더라고요.
응.
예, 등도 그렇고, 예, 시트도 그렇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좀 안 좋기는 하세요.
예.
전립선이 크고 소변을 좀 자주 보고 과민성 방광 이런 게 좀 많기 때문에 주로 육류 같은 거 이런 거 많이 드시면 전립선은 더 커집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주로 뭐 토마토, 브로콜리 이런 거 인터넷 찾아보시면 전립선에 좋다는 그런 뭐, 예,
네. 마늘, 뭐 이런 거. 음, 토마토, 브로콜리.
마늘 이런 건가요?
예. 좋고, 반면에 커피나 탄산이나 술이나 이런 거는 줄이시는 게 좋죠.
네.
연령 차이가 좀 얼마나 나세요?
십구 년 차이.
축하드립니다.
부러우시죠?
예, 보기 억수로 많으시죠.
아, 근데 이제 그것도 사실 안 살아보셔서 모르지만 두려운 거라니까요, 사실.
음. 근데 <clears throat>
잠깐은 부러우실 수 있지만.
자녀가 그래서 셋인데 더 나을 겁니까?
예. 저는 이미 이제 애국자의 반열에 들었잖아요.
음, 그렇죠.
셋이니까요.
셋이면 많이 낳죠.
나이도 어린데, 아니, 나이, 나이, 나이도 이제 많은데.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처음에는 우리 집사람이 애를 셋 놓고 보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넷을 낳을 생각이 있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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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그 탄력, 그 관성이라면 저도 낳을 계획이 있었는데, 나, 나고 싶었는데, 어, 어느 날 좀 정신 차리고 셋을 잘 기르는 걸로 저희들이 이제 좀 얘기를 끝냈어요.
예, 예. 음. 더 이상 안 나오면 피임은 뭐로 하세요?
그건 이제 우리 집사람이 어느 날 뭔가를 하고 왔더라고요.
예, 예. 허리는 안 아프시고, 응, 음.
네, 비슷한 거. 네, 네. 근데 제가 예민한 몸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병원에서도 얘기하더라고요. 예민, 예민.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그거는 부인을 잘 만나서.
예, 아, 아, 예. <laughs>
그거 억수로 넣으면 아픈 사람들도
네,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아직은, 아직은, 아니, 그러니까 예민 안 한 것은 늘 겪고 있잖아요.
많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만약에 예민했더라면 저는 어떨 뻔했냐 이 말이죠.
그러면 본인이
예.
본, 여보가 해야 되는 거지.
정관수술을 하셔야 되거나,
아, 예.
네.
아니, 저는 제가 해도 상관없는데요. 저희 집사람이 했기 때문에 제가 안 할, 할 필요가 없죠.
음, 안 하셔도 돼요.
예.
아니요, 그 정도로 그 상황이 잘 견디시면 괜찮고, 저 정관수술도 그리 좋지는 않아요.
예. 예. 아,
네.
울혈성 부고환염 같은 게 되게 많이 와요.
예.
그래서 좀 컨디션 안 좋거나 하면 되게 뻐근해 하시고.
예, 그러니까 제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산아 제한 시절 때 결혼들을 해가지고 뭐 예비군 훈련 뭐 감해준다 그러면 거의 다 한 편이거든요.
음, 그죠.
근데 조금 아프다고 그러는 편이에요. 근데 저는 해본 적이 없는데.
근데 예전에는 가족 계획 때문에 그랬지만은 요즘은 애들 키우는데 돈이 너무 많이 드니까 젊은 부부들이 하나 아니면 둘 낳고, 실제로 요즘은 그런 이유 때문에 자기가 자발적으로 정관수술을 되게 많이 해요.
그렇죠. 또 낳게 될까 봐. 예, 예. 예. 혹시 또 낳게 되면 괴로우니까 그렇게 하겠네요.
예.
보니까. 예.
그래서 사실 이거는 그래서 피임은 여자가 할 수도 있고 남자가 할 수도 있고, 그래서 두 분이 잘 상의를 해서 자기들한테 맞는 방법으로 하는 게 제일 좋죠.
예. 네.
남자 몸에 안 좋다고 얘기 들었어요. 의사 선생님.
어, 진짜 그래서, 어, 그랬어.
네. 의사 선생님.
아이고, 배려심이 아주 치가 떨리네.
예.
음, 음.
예.
자, 선생님 장시간 너무 좋은 설명 잘 들었습니다.
예. 예. 두 분 건강하시고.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알고 있어야, 이런 정보도 내가 알고 있어야 되겠구나라고 해서 많은 정보를 주셔서 저는 도움이 많이 됐어요. 민망했지만.
예.
최혜경님 이 번 방으로 넘어가시고요. 이한위님 일 번 방 가시겠습니다.
일 번이요?
네, 일 번 방은 찜질방.
예.
올라가셔서 저 보고 옆으로 돌아 누우세요. 자고 일어나면 끝나요.
정말 심장이 어, 덜컹했어요. 그러니까 실, 실제로 남편하고 인사를 안 하고 온 거예요. 그러고 나서 잠 깨서 보니까 남편이 있어서 좀 반가웠는데 나는 빨리 일어났는데 남편이 영 못 일어나가지고 반가운 것도 있고 걱정이 되는 것도 있고 그런 감정이었어요.
이한위님, 이한위님 눈 좀 떠보세요. 괜찮으시죠? 옆에 고개 한번 틀어보세요. 이렇게. 좀 모자를 안 보실 것 같은데?
계속 눈 뜨고 있어야 된대요. 최혜경만 받아봐. 최혜경만 받아봐.
내가 아무래도 나이보다는 연세 쪽으로 좀 있다 보니까 우리 와이프가 저를 너무 간절하게 부르지 않았나. 음? 근데 이제 저는 그런 와이프의 소리를 어느 순간서부터 거의 말미부터 들었었던 것 같아요. 저도 이제 방송 보면 저희 와이프가 얼마나 저를 애틋하게 불렀는, 불렀는지 아마 점검하게 될 것 같습니다.
위 검사하신 거거든요.
네, 네, 네.
예. 이 역류성 식도염이 좀 있고요. 역류성 식도염이 좀 있고요.
예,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그다음에 만성이요. 만성이요.
위험. 예.
예. 연세가 있으면 이 정도 위험은 있어요. 연세가 있으면 이 정도 위험은 있어요. 그다음에 이제 문제는 용종이 좀 있었어요. 용종이 좀 있었어요. 여기는 한 오에서 육 밀리미터 정도 되는, 음, 대부분은 모양이나 이런 거 봐서는 선종일 가능성이 많거든요.
예. 선종, 조, 조, 나쁘지 않은 거예요.
선종이, 예, 선종. 지금은 안 나빠도 놔두면 선종에서 일부는 암으로 갈 수가 있어요. 선종에서 일부는 암으로 갈 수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한 이, 삼 년 있다 한 번 더 하셔야 돼요.
예, 예.
음.
미리미리 하면 작을 때 조직 검사로 가능하지만 만약에 이제 크거나 모양이 나쁘거나 그러면은 용종 절제술을 하셔야 돼요.
네.
예.
예, 예.
그럼 저 이번에 검사 잘했네.
예, 검사 잘하셨죠.
어.
예.
네, 잘했네.
음. 예, 끝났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나중에 이걸 못 발견했을 때에는 나중에는 또 결과가 안 좋을 결과가 있을 수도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면 아찔하죠. 그래서 너무 잘 왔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건강은 역시 이제 건강할 때 지켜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이제서야 내 마음에 이게 참 와닿는 말이 됐어요. 음. 우리 와이프한테 이렇게 비밀인데 큰일 났네 이거. <laughs> 야, 그나저나 이제 다 끝났으니까 딱 아메리카노 하나 쫙 하나 마셨으면 좋겠다.
어. 커피 마시지 말래잖아.
맞아. 응.
지금 우리 완전히 빈속이기 때문에 속을 좀 달래줘야 돼.
음, 야, 배가 고프긴 배, 배고프다.
근데 내가 배가 고픈데 샌드위치랑 닭발이랑 곱창이랑 찜닭, 찜닭이랑 찜, 어, 찜닭.
응. 응. 야, 자극적인 안 돼 또. 응. 찐다? 아, 찜다. 응.
또 뭐?
그런 것들을 이 년 안에 차차 해 먹자.
또 뭐?
그런 것들을 이 년 안에 차차 해 먹자.
어? 어?
지금 그걸 지금 당장 먹자는 거 아닐 거 아니야.
아,
무슨 오니 소리야. 가자. 아, 배고프다.
아,
빨리 가서 이제.
아.
야, 빨리. 빨리 빨리 해. 야, 야, 빨리 가서 요거 갈아입고 집에 가자. 경아, 유나, 아빠 왔어.
숨었어?
설마 숨었을 리가. 뭐야?
우리 애기 어디 있어? 어머?
뭐야?
우리 애기 어디 있어? 어머?
우리 경이만 안 보이네? 우리 경이만 안 보이네? 응. <laughs> 야, 오늘 재밌게 잘 놀았어?
아빠, 카메라 어디 있어?
어? 카메라? 무슨 카메라?
이쪽 안에 이렇게 집어넣어서 안에 봤어.
아, 내시경. 그거 내시경이라고 그래. 응. 응.
여보, 진짜 나도 좀 허기진다.
음.
뭐 좀 먹어야 되는데 내가 뭘 못하겠어.
나는 배가 든든하겠어? 허기지겠어?
엄마! 카메라 어디 있어?
그렇지.
나 배고파.
배고프다.
배고파?
짜장면.
너 실컷 먹었을 거 아니야.
아, 짜장면 어쨌든.
응?
어쨌든 짜장면.
어쨌든 짜장면? 응. 일로 와. 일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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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십칠 점 팔.
우와! 십칠 점 팔이야? 곧 십팔 킬로그램 되면 또 파티하자. 응? 알겠지?
응.
나는 아빠가 통통이라고 불러서 통통이가 된 거고.
네가 잘 먹어서 통통이가 된 거야.
아빠가 엄마를 많이 곱창도 사주고 그랬으니까.
야, 야, 처음에는 엄마가 통통이었어. 니들 없을 때 결혼하기 전에.
엄, 엄마, 아빠가 엄마한테 통통이라고 부르니까 난 뱃속에서 계속 들었잖아. 그러니까 통통해진 거지.
아빠 제가 크다. 아빠 제가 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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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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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